안녕하세요. 안세진입니다. 창동 사교댄스 구락부 환희. 여기서 매일 우리 여선생님 선착순 세 분 하고 남자 세 명 더 이상 접수 안 받습니다. 삼 대 삼 댄스 하실 분 한 명도 돼요. 한 명도 됩니다. 일 대 삼으로 노시는 거야. 와우, 축하드립니다. 일 대 삼. <laughs> 여기서 여기 이제 자석이고요. 여기서 여기 이제 홀입니다. 무대. 이제 거울인데 거울에 제가 비치니까 안 나오고 바닥. 여기서 일 대 삼으로 우리 여선생님 이제 좀 이제 한 명일 때는 참가비가 n분의 일로 하면 삼인데 혼자서 일 대 삼으로 놀아야 되니까 삼 인분을 다 준비하셔야죠. 뭐 인생 별거 있습니까? 지금 이 방송 보시는 이 시간에도 아, 어젯밤 유명을 달리하셨고 이 시간에도 전국에 있는 병원 중환자실에 누워서 소망, 그 사람들, 그분들 소망은 오직 걷는 거래요. 근데 우리 이 방송 보신 여러분들은 댄스도 하시지, 행복하잖아. 숨 쉬잖아. 얼마나 행복합니까? 거기에 뭐 돈 십만 원 쓴다고 죽지 않아요. <laughs> 네가 써라, 네가. 저는 씁니다. 아, 저는 일 대 삼으로 논다면 십만 원 써요. 예, 저녁에 일곱 시부터 한 밤 아홉 시 반, 열 시까지 사교댄스 여선생님 세 분하고 정말 이 방송 보시는 분 연세가 대부분 육십 대, 칠십 대인데 전국에 요양병원이 엄청 많아요. 요양병원에 누워있는 분, 요양원에 가 계신 분, 큰 대학병원에 누워 계신 분 엄청 많습니다. 정말 우리는 복받은, 복받은 인생이에요. 눈 뜨면 감사했다고 살아보니 감사할 일이 너무 많네요. 저 역시 감사하고 있습니다. 예, 영상 찍고 또 이런 춤을 강습하고 있다는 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. 여자, 여자분도 혹시 이 방송은 남자들만 보이기 때문에 남자 위주로 말했는데 혹시 여성분들도 몸이 근질근질하고 깊어가는 겨울밤 하늘을 보니 별똥별 꼬리만 길어지는 게 다 보이고 쓸쓸하고 허전하신 여성분들 연락 주시면 무료입니다. <laughs> 제가 저도 잡아드리고 남성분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성분들도 연락 주시면 질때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짤막하게 여기서 댄스 하는 거다. 지금은 이제 아직 영업시간 전이라 불을 다 켜놨습니다. 밤이 되면 이제 휘황찬란합니다. 자, 앞으로 우리들 각자 태어날 때는 순서대로 태어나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다. 아주 명언이죠. 꼭 명심하시고 살아있는 동안 감사하고 오늘을 최선을 다하게, 오늘을 제일 즐겁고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살라는 말도 생각납니다. 댄스로 노후를 즐겁게 하시기 바라고 방송 마치고 끝까지 봐주신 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